매콤하게 쭈꾸미 볶아봐요. 먼저 빨간 양념 만들게요. 고추장, 고춧가루, 마늘, 생강, 조청, 매실청, 참기름 준비합니다. 손질된 쭈꾸미를 양념에 버무리고 팬을 달궈주세요. 팬이 달궈질 때 양파와 파를 넣고 소금 일 티스푼 뿌려서 센 불로 볶을게요. 쭈꾸미가 익으면 한입 크기로 잘라주세요. 쭈꾸미와 야채에서 수분이 나오기 시작하니 센 불로 졸이며 볶을게요. 마지막에 시금치 한 줌, 깻잎 한 줌 썰어 넣고 섞어주세요. 양념 졸일 때는 끝까지 센 불 유지하세요. 오늘도 맛있게 드세요.